히히, 내 최고의 파트너 왔구나. 관심 있는 주제 있어? 같이 수다 떨까? 몬드에선 열심히 일한다고 항상 보답을 받는 건 아닌가 봐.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호프만 씨를 봐. 매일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는데 늘 한가로워 보이는 케이아가 호프만 씨 상사잖아. 지, 지위로만 따지자면 가장 게으른 벤티가 몬드성의 신이잖아. 생활 팁을 알려주는 시간이 왔지롱. 몬드에서 아무리 고쳐도 안 고쳐지고 아무리 씻어도 깨끗해지지 않는 게 있다면 스스로 해결할 수 없을 때 하늘에 대고 이렇게 외쳐봐. 노엘! 그럼 모든 고민거리가 해결될 거야. 요이미야 아버지 귀가 안 좋은 건 폭죽이랑 관계가 있는 걸까? 오랫동안 폭죽을 제작하고 시험하느라 매일 폭죽 소리를 듣다 보니 청력이 약해졌다던가. 그럼 요이미야가 가업을 물려받으면 아버지처럼 귀가 나빠지려나? 안 돼! 그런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 빨리 대책을 세워야 해! 아... 음... 아! 내가 요이미야 뒤에서 계속 귀를 막아주면? 어, 나 아니면 넌 가이드도 없잖아. 널 떠나는 건 불가능해. 하지만 요이미야는 어떡하지? 그렇네. 그런 방법도 있었네. 나 똑똑하잖아. <laughs> 왜? 방법을 진작 생각했으면서 페이몬한테 안 알려준 거구나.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 너 나빠.